Bahrain, Bangladesh, Chinese India, Republic, Republic of Korea.
지금부터 이천이십삼 진주 아시아 역도 선수권 대회 개최를 선언합니다!
안녕하세요. 역도 국가대표 마이너스 백이 킬로그램급 진윤성 선수입니다. 한 거의 십사 년? 십사 년 만에 국내에서 열리는 국제경기 대회인데 한국에서 열리는 만큼 선수로서 좀 기쁜 마음도 있고요. 그래도 한국에서 그리고 진주에서 좀 좋은 기량을 낼 수 있는 것 같아서 오늘 좀 화이팅 해보려고 합니다. 사실 역도라는 종목을 들어는 봤어도 접할 기회가 많이 없었잖아요. 근데 시민분들도 많이 오시고 이렇게 한 번씩 보는 것만으로도 좀 역도에 좀 가까이 다가갈 수 있는 기회인 것 같아서 좋은 것 같아요.
All more. Press three attempts in the finish
어, 역도라는 스포츠 자체가 굉장히 다이나믹하고 액티비티한 운동이라서 굉장히 활기차고 항상 오는 선수, 코치 그리고 감독분들도 웃으면서 굉장히 서로서로 응원하는 대회인 것 같습니다.
아, 제가 영어 영문학과에 재학 중이기도 하고 통역 봉사활동이 굉장히 좋은 기회가 될 것 같아서 지원하게 됐습니다.
아, 네, 이공이삼 역도 아시아 선수권 대회가 진주 시민들과 진주시 자원봉사협의회 회원 여러분들의 많은 노고로 어, 성공적으로 지금 대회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어, 외국 선수들이 진주에 와서 불편함이 없도록 어, 모든 것을 지원해 주시는 바람에 어, 선수들의 어, 만족도가 굉장히 높은 것 같습니다. 우리 시민들께서 많은 관심과 응원을 해주시면은 성공적인 대회로 남지 않겠나 싶은 생각이 듭니다.
진주시 공예인협회는 진주시에 계시는 공예 선생님들이 모여가지고 만드신 거고요. 선생님들의 작품을 이번에는 전시를 하게 돼가지고 그래서 이렇게 나왔습니다. 충분히 있었다고 봐요. 왜냐면 이번에 연휴도 길었는데 어린이날에도 여기 와서 가족끼리 와가지고 경기를 직관하는 경우도 있었고요. 그래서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찾아주셔서 많이 알려졌다고 생각을 해요.
이제 하모라는 저희 시의 마스코트가 생기면서 이런 역도와 함께 더 다양한 형태로 캐릭터가 이제 보여지고 홍보가 되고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홍보 효과도 확실히 있는 것 같고, 그리고 이 공원이라는 체육관이라는 이 장소가 이렇게 다양하게 접근할 수 있는 하나의 그런 장소가 될 수 있어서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한 번에 맞춰.
어, 저는 역도가 폭죽이라고 생각합니다. 짧은 시간에 파바박 터지잖아요. 근데 그 순간 저희가 그 광경을 봤을 때 너무 황홀하고 많은 기쁨과 희열을 느끼잖아요. 그래서 이제 끝나고 나면 뭔가 여운이 남고 보는 동안 되게 행복하고 이제 에너지를 주는 그런 종목이라고 생각합니다.
곁에서 지켜보면서 역도라는 스포츠가 어떤 건지 조금 더 자세히 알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어, 선수들이 굉장히 짧은 시간 안에 자신의 순위가 결정되는 것을 보고 그들이 얼만큼 집중하고 있는지 그리고 그들의 열정이 느껴졌습니다. 그래서 저도 앞으로 점점 더 역도에 대한 많은 정보를 얻고 또한 후에 열릴 올림픽에서도 항상 우리나라 선수들을 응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